안녕하세요, 태지코인입니다. 선거날이 이틀 남았습니다. 꼭 투표하셔서 좋은 정치, 좋은 나라 이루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투표는 국민에 대한 권리이니까요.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저는 당연히 인생 처음부터 지금까지 땡땡당, 땡땡파를 선호하는 사람입니다만, 여기서는 경제 유튜브 채널이니까 정치적인 색깔은 전혀 배제한 채 말씀드리는 것을 미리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 그 말 많은 더불어민주당의 양문석 후보님의 새마을금고 대출은 불법일까요? 합법일까요? 편법일까요? 자, 일단 주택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담보 비율이 지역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주택 개수마다 다르지만 담보 비율을 40% 초과할 수 없다, 50% 초과할 수 없다, 60% 초과할 수 없다, 70%를 초과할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는 대출을 받아서 주택을 구입할 수가 없다가 금감원의 규정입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 소유권 이전하고 난 다음 3개월 뒤에 돈을 또 내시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1억짜리 집을 샀는데 그 담보 비율을 주택을 구입할 때 만약에 50%를 초과할 수 없다. 그러면 1억짜리 중에 5천만 원만 대출을 받고 나머지 또 대출을 받아서 잔금을 치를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잔금을 치르기 위해서 전세를 집어넣든지 아니면 아는 지인한테 5천만 원 빌려서 일단 소유권 이전하고, 소유권 이전하고 난 다음에 3개월 뒤에 사업자금으로 대출을 받아 할 수 있는 이런 방법도 있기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이런 방법이 생겼을까요? 또 언제부터 생겼을까요? 자, 일단 왜 생겼느냐? 이런 법이 도대체 왜 생겼느냐? 2018년 부동산 폭등으로 인해서 대출을 과다하게 받아서, 왜? 자꾸 집값이 오른다고 하니까 주택을 구입함으로써 부동산 폭등과 가계 부실을 막기 위해서 무분별한 대출을 막기 위해서 2018년도부터 이런 법을 만들어야겠다, 해야겠다, 하지 말아라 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2018년도에 누가 대통령이었냐, 또 어느 당이 주도했냐, 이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팩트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 네. 하여튼 2018년도에 부동산 광풍이 일어나게 돼서 규제를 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됐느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법이 만들어지고 발표되면 바로 그 다음날 시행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하지마! 그래서 바로 되는 게 아니고 설령 바로 시행이 된다 하더라도 정착기간, 계도기간, 또 생활적으로, 국민적으로, 상식적으로, 현실적으로 국민들이 받아들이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하튼 2018년도에 강풍이 일어나서 이런 규정이 만들어지고 2020년 전후에는 주택을 구입할 때 어느 일정 비율을 초과해서 대출을 받아서 구입 자금으로 쓰지 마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났는데 588 아가씨들이 그랬죠. 누가 내 거기를 관리하냐, 왜 지랄이냐, 내가 내 몸뚱이 가지고 내가 땡땡땡을 한다는데 네가 뭘 한 게 있다고 지랄이냐 그랬죠. 마치 담보대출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내가 내 이름으로 내가 집을 사겠다는데 왜 이리라 저리라 이만큼 대출해주네 저만큼 대출해주네 라고 지랄이냐, 네가 내 집 사는데 내가 뭐 도와준 거 있냐 라고 태클 거시는 분도 많아요. 왜? 규정이 하도 까다로우니까. 자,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온 나라의 투기와 또 그럼으로 인해서 경매를 당하고 또 그런 피해가 발생을 하니까 안전책을 위해서 그런 법들이 만들어진 거겠지요. 그런데 이렇게 했더니 1금융기관이 됐던 2금융기관이 됐던 막말로 새마을금고든 간에 또 신협이든 저축이든 간에 안전하게 부실나지 않고 대출할 것은 아무리 따져봐도 담보대출밖에 없는데, 아무리 따져봐도 아파트 대출밖에 없는데, 그렇게 함부로 대출하지 마, 대출 규모를 줄여 라고 이렇게 해놓다 보니까 대출해 줄 곳이 없지요, 은행들이. 그렇다 보니까 국민들한테 예금은 받아놨는데 안전하게 대출을 해줄 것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익이 안 나요. 예, 일단 은행은 기본적으로 뭐 경제 자유주의 국가에서 돈을 벌어야 은행이 되어야 될 텐데, 돈은 받아놓긴 받아놓는데 돈 뿌릴 데가 없으니까 계속 손실을 나는 금융기관이 되겠지요. 예, 그래서 아름아름 저 지방에 있는 등등등 은행들, 뭐 지방을 폄하하는 건 아니고요. 하여튼 서울 경기 이외에 저 지방에 있는 은행들은 자금을 모아놨는데 돈 나갈 게 없으니까 그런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출을 하게 됐습니다. 금감원에서는 은행들한테 이러이러하니까 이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은 했지만 은행들은 돈은 벌어야겠고 미치겠네, 그래서 어찌 방법이 없을까 라고 생각하는 그 중간자적인 단계가 되겠습니다. 언제가? 2020년 뭐 요때가 2018년부터 법은 만들어졌겠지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 하면서도 2020년 갔다 왔다 하면서 약간 뭐랄까 규정은 있었으나 쉬쉬하면서 아는 사람만, 그런 걸 아는 사람만 대출을 해주는 곳을 찾아가기도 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근데 계속 그렇게 대출하다 보니까 금융기관에서 하지 말라, 금감원에서 하지 말라 그러니까 안 해야겠다, 안 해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2022년부터는 굉장히 강력하게 대대적으로 금감원에서 하지 말라니까 너 왜 말 안 들어? 하지 말라니까 너 죽을래? 혼날래? 이렇게 은행에다 얘기를 해서 2022년부터는 전 금융기관이 한 군데도 이러한 대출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더불어민주당의 양문석 그 후보님은 대출을 언제 받은 거지요? 2021년 4월에 받은 거예요. 그러면 어떤 타이밍에 대출을 받은 것인지 느낌을 좀 아시겠습니까? 저도 한 30년 전에 아파트가 한 채 있어서 인테리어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한 5천만 원인가 대출을 받은 적이 있어요. 30년 전에. 그때는 그런 규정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대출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 라고 누군가가 코치를 해줘가지고 제가 사업자 등록증을 내가지고 대출을 받았는데 1년마다 연장 연장해야 되니까 인테리어 사업자 등록증은 있었으나 인테리어는 한 번도 하지 않은, 그러나 사업자 등록증은 죽이지 않는, 그래서 한 5년 동안 잘 썼던 적이 있습니다. 언제? 30년 전에. 자, 그렇다면은 양문석 후보님이 대출받은 거는 양문석 후보님만 그렇게 대출을 받았을까요? 네, 그렇지 않으니까 행안부에서 금감원에서 새마을금고를 전수조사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전수조사라고 하는 것은 그 같은 아파트 같은 대출을 하는 것을 그 해당되는 그 새마을금고 대구에 있는 무슨 수성지점인가 어딘가 거기에서 아파트 대출을 전부 다 조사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전수조사예요. 자, 그러면 그 새마을금고만 그랬겠냐? 아니겠죠. 이참에 전 금융기관에 조사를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전 금융기관의 아파트 대출, 사업자 대출을 조사한다. 또 뉴스에 나오잖아요. 이번 사건이 뭐 불법이네, 합법이네, 편법이네 이런 논란은 뒤로 하고요. 뒤로 하고 일반 국민들은 집을 사고 싶어도 못 사는데, 또 그런 방법을 몰라서 못 샀기도 했고, 은행 가니까 이런 규정 때문에 안 돼, 저런 규정 때문에 안 돼. 그런데 너는 뭔데 그렇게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냐? 왜 그렇게 특혜를 받냐? 편법인지 불법인지 잘 모르겠고 너는 어떻게 대출 받았어? 라고 일반 국민들이 억울해 억울해 하다 아니겠습니까? 한쪽에서는 아파트값 떨어진다, 아파트 사는 사람 다 망한다, 지금도 집값 떨어진다 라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고, 반대적으로 한쪽에서는 집을 살려고 100억에 샀다느니 30억에 샀다느니 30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나왔다느니 이렇게 다른 말도 있겠지요. 어떻게 하는 것이 진정한 답일까요? 자, 일단 시끄럽고요. 누가 사든지 말든지 간에 누가 편법을 하든지 뭐 합법을 하든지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이 여러분들이 주택을 구입할 때 또는 여러분들이 대출을 받을 때 또는 여러분들이 파산이나 회생을 할 때에 각종 규정과 법률이 편법이 있겠습니다만 누가 그러지 않습니까? 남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다 이런 말 있지 않겠습니까? 저희 태지는 여러분들의 로맨스가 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어찌해야 되느냐? 알아야겠지요. 여러분들의 금융상식이 늘어나서 누가 지랄하든 뭐라든 간에 여러분들의 재산이 늘어나서 여러분들의 로맨스를 지키는 태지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택을 구입할 때 각종 규정이 있어서 담보 비율이 다 틀려진다. 하지만 소유권 이전하고 3개월 뒤에는 사업자금으로 대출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지코인이었습니다.